미숙 씨와 함께 사는 개들은 8마리. 개중 공놀이 좋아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녀석이 있죠. 몸도 무거워 보이는데 끝까지 쫓아갑니다.
수안아, 너는 하나만 가져. 힘든데 왜 이것까지 욕심을 내요?
애 입에 저 공 하나 물고 있는데 얘 누구예요?
우리 수안이요. 수안이, 예, 이제 15살이고, 그 English Springer Spaniel. 예. 예. 공놀이 엄청 좋아하고, 공 있으면 10개 있으면 10개 다 자기가 다 갖고 있어야 돼요. 우리 수안이는.
<laughs> 공만큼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얼마나 좋아하는지 한번 보실래요?
이거 수안이 오빠한테 한번 주고, 응? 수안아, 봐봐. 이거 너 입에 공 있잖아. 여기 있잖아. 근데 이게 또 욕심이나? 응, 이거 봐. 이게 욕심이나? 응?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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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이거 또 줘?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두 개 물었어. 두 개 다 물었어, 입에.
사람 나이로는 90이 넘은 수안이, 그런데도 공만 보면 혈기가 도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네요.
수안이는 이제 공으로 훈련을 했기 때문에, 예, 엄청 좋아하죠. 인명구조견 활동을 8년 했고요. 이제 인명구조견 활동을 8년 했고, 197건 출동해갖고, 7분의 생명을 구했다라는 그런 저희가 나와 있어요.
197건 출동이요? 야, 수안이 너 보통 개가 아니었구나.
2010년 3살 때 인명구조견 활동을 시작한 수안이는 재난구조와 산악구조에서 모두 1급 자격증을 딴 천재견이었답니다. 그리고 2016년 가을, 수안이의 탁월한 수색 능력이 빛을 발한 사건이 있었죠. 산책 나갔다 실종됐던 80대 어르신. 구조 인력과 헬기가 동원돼 24시간을 수색해도 못 찾던 상황에서 수안이가 투입돼 1시간 만에 발견했답니다.
됐어. 아이고, 착한 거. 잘했어.
응. 응, 됐어, 됐어. 됐어. 응, 됐어.
어르신의 골든타임을 수안이가 지켜낸 거군요. 영웅이네요. 영웅견. 그런데 이 수안이가 언제 미숙 씨 집으로 오게 된 걸까요?
수안이는 이제 인명구조견으로 활동을 하다가 19년도에 은퇴를 해서 저희 집으로 오게 된 거죠.
처음 수안이를 입양하자고 한 건 소방관으로 근무하는 남편 진원 씨였대요. 실력이 월등해 11살에 늦은 은퇴를 한 수안이는 2019년 1월 부부의 반려견이 됐습니다. 까다로운 입양 심사를 거쳐 데려온 만큼 처음에는 특별한 반려견으로 키우고 싶었답니다. 하지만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평범한 반려견이 되게 해주는 것.
그동안의 훈련과 구조활동으로 보낸 시간을 평범한 일상으로 채워주셨군요.
물론 모든 게 순조롭지는 않았습니다.
처음에 왔는데 이 군인으로 얘기하자면 군기가 안 빠져갖고 <laughs> 군기가 안 빠져서 그냥 뭐를 지시를 해야 되는지 그냥 이쪽에서 서갖고 나만 나오기를 바라고 나만 쳐다보고 들어오라 그래도 안 들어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가 지금 뭘 원하는 건지 제가 참 난감했는데 그게 한참 한참 갔어요. 근데 언제부턴가 이제 우리가 이제 식사를 하면 <laughs> 옆에 와서 달라고 꼬리를 살랑살랑 살랑 치면서 입을 막 들이대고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아, 이제 얘가 반려견이 다 됐구나.
여느 개들처럼 보통의 반려견이 되게 하는 법, 그건 어디든 함께 가고 뭘 하든 곁에 두는 것이었습니다.
꿈처럼 내게로.
이제 뭐 그냥 반려견이 아니라 애교 많은 막둥이 수준인데요.
뭘 뭐.
공놀이 마치고 잠깐 목 축이는 시간.
근데 수안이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얘졌지?
그게 아니라 수안이랑 꼭 닮은 녀석 다솔입니다.
수안이는 얼굴 전체가 까맣잖아요. 근데 생긴 건 똑같네?
얘는 우리 수안이 복제견이에요. 이제 네, 복제견으로 이제 태어났죠. 10살.
그럼 다솔이가 수안이 아들뻘이 되나요?
그런 셈이죠.
근데 왜 수안이를 복제한 거죠?
우리 수안이가 인명구조견으로 활동할 때 너무 이제는 똑똑하고 이게 활동을 너무 잘해서 이 수안이를 이제는 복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복제견으로 태어난 거죠.
아,
똑똑한 유전자를 물려받았으니 그 피가 어디 가나요? 2015년 다솔이도 인명구조견 시험에 당당히 합격.
음.
다솔이는 특히 후각이 뛰어나서 화재 현장에서 방화 증거품을 찾는 국내 1호 화재 탐지견으로도 활동했답니다.
인명구조견 2대가 사니까 사실상 국가 유공견 집안이겠네요.
네,
와, 다솔이가 잡았어. 다솔이 잡았어. 어디가?
다솔이가 저 공 좋아하는 것도 수안이를 닮았나 봐요.
그랬나 봐요.
연유. 우리 연유는 일로 와봐. 연유. 이거 <laughs> 다솔아. <laughs> 다솔. 이거 어떡할 건데, 이거. 이거 어떡할 건데, 이거. 응? 어떡할 건데? 응? 다솔아, 너만 봐, 이렇게? 너만 안고 있어? 연유 이래.
다솔이가 은퇴한 건 지난해 겨울. 아빠 수환이와 함께 지내게 해주고 싶어서 미숙 씨가 한달음에 달려가 입양 신청을 하고 데려왔죠.
수안이와 다솔이가 만나서 서로의 존재를 알아봤나요?
처음에는 그냥 서로 남 보듯이, 응. 응, 그렇게 지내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르는 것 같아요. 수안아, 누구야? 응? 수안아.
오늘만 지나면 돼.
다솔, 다솔.
대면대면한 둘을 가깝게 해주려고 함께하는 시간을 자주 마련해 주었답니다.
맞습니다. 서로 이 살 이제 부대끼고 살면은 남남도 가족이 되는데 핏줄은 오죽하겠습니까?
이제는 수박 한쪽도 나눠 먹는 사이.
진짜 나눠 먹네요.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공놀이를 마친 오후.
수안아, 들어가자. 수안아. 응. 할아버지 주무실 시간이야. 빨리. 수안이. 수안이, 할아버지 자야지. 빨리.
15살이면 노령이잖아요. 체력 보충을 위해 낮잠은 필수랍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그렇지.
영웅견들 잠자리는 어떤지 구경 좀 해볼까요? 거실은 온통 녀석들 공간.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수안이가 자는데. 네. 여기는 우리 다솔이 침대.
아니, 어떻게 된 게 아들이 상석에 앉았네.
수안이 다리가 안 좋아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데를 안 해요. 안 하게 하려고 요 밑에 바닥에 있고.
아유, 난 또 이제 하극상인 줄 알았어요.